안녕하세요. 아그리나 박은택 사사빌더입니다. 사사학교는 제 전부입니다. 오늘 하늘 보셨어요? 오늘 같은 날은 하늘만 봐도 행복해지네요. 문득 필름 감기듯 지나간 기억들이 스쳐 지나가는 듯한 느낌 다들 느껴보셨나요? 기숙사에서 취침시간이 되면 몰래 방을 빠져나와 옆방으로 슬쩍 가서 옆방 불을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는 불티가 그렇게 재밌었지요. 불티를 당하고만 있을 수 없으니 어김없이 스위치에 치약을 발라놓습니다. 근데 다음날 아침 불 켜러 와주시는 사감 선생님은 무슨 잘못이 있는 걸까요? 어릴 때 산 탄다고 난리치고 감 딴다느니 다람쥐를 잡겠다느니 방학 하루 전날 밤새서 보드게임을 하질 않나. 기숙사 1, 2층이 베개 싸움을 하고 눈 내리면 눈 치운다고 기숙사 다 같이 나가서 한밤중에 눈 치우고 재밌었습니다. 기억 속에 길이 길이 남아있겠지요. 사사학교에서의 기억들 아름다웠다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6년간의 생활을 돌아보면 뭔가 마음속에서 심하게 요동함이 있고 떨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셨고 다듬어 가셨습니다. 이제 와서 드는 생각이 아침 운동 말씀 묵상 제대로 해보는 건데, 목사님이 내주신 성경 해석 숙제 더 깊이 묵상해 보는 건데, 봄이 오는 소리, 여름이 오는 소리 더 마음을 기울여 보는 건데, 별의별 생각이 다 듭니다. 이제야 마음을 알겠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용기 내어 볼걸, 좀만 더 참을걸, 인생을 조망할 수 있는 삶을 즐길 수 있을 마음이 된 것 같은데 이제야 어떻게 이야기하는 건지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을 수 있는지 조금 알 것 같은데 이제야 정말 중요한 게 내가 해야 하는 게 무엇인지 알 것 같은데 파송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살고 계신 지금 그 시간은요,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소중한 시간입니다. 방황하지 마세요. 올바른 길 곧장 달려가도 아쉬움이 남을 텐데 소중한 그 시간 애틋하게 지내세요. 제가 성인식 책자를 읽다가 어떤 아이의 글을 보게 됐는데 자기가 아팠대요. 너무 아파서 잠을 못 자고 앓고 있는데 방장 언니가 밤새도록 자기를 보살펴 주었대요. 그게 지금까지도 잊혀지지 않고 기억에 남는데요. 저는 후배들에게 이런 거 못해줘서 너무 아쉬워요. 자꾸 사소한 것 하나하나 사랑했고 사랑받았던 기억이 누군가에게 평생을 살아갈 힘이 될 줄 누가 압니까? 기숙사에서 학습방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사랑의 씨앗을 뿌리는 일입니다. 그 사랑의 씨앗이 무럭무럭 자라 또다시 새로운 씨앗을 뿌릴 수 있도록, 계속해서 흘러갈 수 있도록 리더의 자리보다 빌더의 자리가 더 아름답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6년이라는 세월이 거쳐 이끌어야 멋있는 게 아니라는 것 이제야 알게 되었어요. 사사는 군림하고 지배하는 사람이 아닌 세워주고 중보하는 사람, 그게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 깨닫는데 6년이 걸렸네요. 이미 다 끝나버렸네요. 지금 솔직한 저의 마음은요, 그동안 이곳에서 내가 얼마나 고민했고 얼마나 힘들어했고 얼마나 마음을 쏟았는데 사사학교에서의 생활 여기서 끝난다는 게 먹먹함을 넘어 허무합니다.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지 얼마나 어리석은지 깨닫게 해주시네요. 제목이 사사학교와 나잖아요. 사사학교는 제 전부입니다. 사랑을 배웠고 마음이 무엇인지 알았고 하나님을 느꼈고 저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행복을 알고 주변을 행복하게 하는 사람, 그게 사사들입니다. 그게 아그리나입니다. 아그리나 기대되시나요? 아그리나가 세상 속에 흩어져 각자의 자리에서 빛을 비출 겁니다. 행복을 알고 행복을 느껴보았기에 행복한 아그리나가 만들어갈 행복한 세상을 함께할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아그리나가 세상 속에서 사랑하면서 빛을 비추며 나아갈 아름다운 세상을요. 감사합니다.